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무겁지만 우리 모두 한 번쯤은 생각해봐야 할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안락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안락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죽을 권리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생명윤리에 어긋난다고 생각하시나요? 더 이상 고통 없이 죽고 싶습니다. 이 한마디에 담긴 절망과 고통을 우리는 감히 상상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안락사를 둘러싼 다양한 시선과 실제 사례를 통해 우리가 과연 존엄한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안락사란 말기 환자나 회복 불가능한 상태의 환자가 극심한 고통을 겪을 때 본인의 요청에 따라 인위적으로 죽음을 앞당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환자의 의사를 명확하게 확인하고 진행하는 적극적 안락사와 환자의 생명유지 장치를 제거하는 소극적 안락사가 있습니다. 안락사를 찬성하는 사람들은 환자의 자기 결정권과 존엄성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꼽습니다. 고통스러운 삶을 억지로 이어가는 것보다 스스로 죽음을 선택할 권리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하는 사람들은 생명윤리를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생명은 그 어떤 경우에도 함부로 끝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소극적 안락사는 환자가 더 이상 고통받지 않고 자연스러운 죽음을 맞이하도록 돕는다는 의미에서 존엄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안락사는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스위스에서는 외국인에게도 안락사를 허용하는 단체가 있어서 많은 말기 환자들이 이곳을 찾고 있고요. 네덜란드나 벨기에 등 일부 국가에서는 법적으로 안락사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미국의 한 말기 암 환자가 안락사를 선택한 사연이 큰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나는 더 이상 고통스러운 치료를 받고 싶지 않다. 남은 시간을 가족과 함께 평온하게 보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선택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고통을 피하기 위해 삶을 포기하는 것은 옳지 않다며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법적으로 안락사를 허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 연명의료결정법을 통해 환자가 의식이 있을 때 미리 작성한 서류에 따라 심폐소생술, 인공호흡기 등 생명연장 치료를 중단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소극적 안락사, 즉 존엄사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단순히 찬성, 반대를 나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존엄한 삶과 존엄한 죽음에 대해 깊이 고민하는 것입니다. 안락사를 고민하는 환자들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고통입니다. 단순히 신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가족에게 부담을 준다는 정신적 고통도 큽니다. 우리가 환자들을 위한 더 나은 의료 시스템, 즉 호스피스 완화 의료를 활성화하고 사회적, 정서적 지지를 해준다면 안락사에 대한 생각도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 안락사는 결국 죽음에 대한 논쟁이 아니라 우리가 삶의 마지막 순간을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안락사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쉽지 않은 주제였지만 우리가 서로의 삶과 죽음을 존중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논의라고 생각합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나라면 어떻게 할까? 라는 질문을 던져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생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것입니다. 댓글로 찬성 혹은 반대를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의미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